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자료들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거실 방향입니다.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는 남향에 위치를 하고요. 여기 창호, 지금 KCC 제품, KCC의 상위 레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천정을 쭉 보시면 평천장이 아니라 인테리어가 가미가 되어 있는 가장자리 조명등까지 들어가 있는 천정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인데요. 아주 깔끔합니다. 이게 평상시 모습이라고 합니다. 저하고 미팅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 닦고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관리 상태 등은 현장 브리핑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주택 밑에 아래쪽 여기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은 산세들이 이렇게 쭉 편안하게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외지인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 세 채가 있는데요. 자, 오늘 주택 여러분 좀 특이한 거는요. 지금 보시면 지붕 색깔이 아스팔트 싱글인데요. 이거를 교체를 했습니다. 최근에 약 1,000만 원을 들여서 교체를 했는데 주방 천정을 보시죠. 이렇게 징크로 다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최근의 사진들입니다. 전체 다 바꿨고요. 문제가 있어서 바꾼 건 아니고 미관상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거를 감안해서 매수자분들을 위해서 이건 미리 이제 교체를 해 주신 거예요. 내부에 뭐 누수가 있거나 그런 거에 그래서 바꾼 건 아닙니다. 자, 이 1,000만 원까지 또 투입을 했고요. 자, 이제 뒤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이쪽에 있습니다. 앞쪽에 탁 트인 햇살 좋은 정남향으로 위치하고요. 마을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떨어져 있는 이격이 돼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서 좀 보시면 이쪽에 작은 개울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졸졸졸 흐르는 개울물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자, 이쪽이 대문입니다. 차량은 이쪽으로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이쪽은 과실수 등이 쭉 해서 식재가 되어 있는 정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입니다. 앞쪽에 정원, 잔디마당하고 이런 아기자기한 옹기들도 있고요. 편안하게 갖고 놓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한번 더 체크를 해볼까요? 자, 이쪽에 지금 대추나무들이 쭉 있고요. 데크도 깔끔하게 갖고 놓고 계십니다. 앞쪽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토목이나 이런 것들도 깔끔합니다. 이쪽에도 과실수들이 쫙 있어요. 자, 그리고 지붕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교체를 했습니다. 완전히 교체를 한 상태니까 참고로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서 본 컷인데요. 이쪽에는 자두나무, 큰 자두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여기 자두를 꽤 많이 수확을 해서 드신다고 해요. 대추도 있고요. 자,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붕 완전히 교체했어요. 문제 있던 건 아닙니다. 미관상 조금 그렇다고 해서 바꾸신 거고요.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태양광이 있습니다. 태양광 아래 쉼터 공간이 따로 있고요. 이쪽에 편안하게 앉으셔서 힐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비닐하우스 하나 있고 이쪽에 물 탱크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널찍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남향입니다. 자, 이쪽이 그러면 당연히 동향이고요. 이쪽이 서향이 되겠죠. 햇살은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가득가득합니다. 이쪽에 작은 개울물 쭉 내려가고 있고요. 자, 뭐 앞쪽, 옆쪽에는 이제 뭐 외진 분들이니까 편하게 같이 거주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사진과 여러가지 자료들로 전체적인 현황들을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 바로 앞에 여기 있고요. 조용합니다. 편안한 농촌 마을에 위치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러보시면 그냥 조용해요. 마을 조그만한 집들 조그만씩 보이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는 지금 물이 쭉 흘러갑니다. 천인데요. 조그마한 천입니다. 저기 위쪽에서 사철 흘러내린다고 하는데 물소리가 아주 청량하게 들리네요. 자, 보시겠습니다. 아래쪽에 석축 쭉 쌓아뒀고요. 그 위로 나무 담장, 그리고 수많은 꽃들과 유실수 등 이런 것들이 쭉 식재되어 있습니다. 백일홍도 있고요. 아, 좋으네요. 자, 이쪽이 차량이 들어가는 곳이 되겠습니다. 대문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쭉 해서 이어지게 되는데요. 뒤편 공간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물소리가 상당하네요. <laughs> 자, 이쪽에 대추가 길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감나무도 있고요. 네, 좋으네요. 그러면 피디님, 이렇게 된 거 왼쪽에다가 오늘 주택에 있는 과수들과 여러 가지들 좀 정리를 좀 해서 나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는 동안 저희는 좀 보죠. 이쪽이 이제 차량이 들어오는 주차 공간이 되겠습니다. 쭉쭉 들어오면 차량 안쪽까지 해서 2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자, 왼쪽에 주택이 있습니다. 깔끔하죠? 내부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이 1단이고요. 주택이 앉은 곳이 2단. 그러니까 단을 좀 더 높여서 멀리 전망을 좀 더 확보를 해둔 상태고요. 이쪽도 보시면 꽃잔디부터 시작을 해서 영산홍, 철쭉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꽃들이 쭉 있습니다. 이쪽뿐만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좀 가볼까요? 자, 이쪽 보죠. 여기는 이제 작은 돌사과 같습니다. 사과 조그마한 거, 백일홍, 이런 것들 보세요. 화분도 그러고요. 이런 것들 아기자기하게 옹기도 사용을 해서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쪽은 봄이 되면 정말 화려할 것 같네요. 영산홍하고 철쭉들도 많을 것 같고요. 소나무도 있고, 여기 앞에 보면 자연석 바위가 있습니다. 자연석 바위가 또 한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곳 정면 쪽이 정남향입니다. 햇살은 뭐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 오른쪽부터 해서 왼쪽까지 해서 쭉 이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잔디를 보실까요? 잔디마당 뭐 깔끔합니다. 잘 기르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쪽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쪽 야외 수도가 나와 있는데요. 야외 수도는 총 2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옆에 집과 공동 지하수를 이용을 합니다. 관정은 이제 오늘 주택에 있고요. 소유자도 지금 오늘 주택의 소유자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지하수 이용을 하고요. 자, 이쪽으로도 좀 볼까요? 여기도 쭉 해서 꽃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깔끔하게 잘 키우고 계시군요. 자, 이쪽에 이제 블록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오른쪽에 이렇게 또 야외 수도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자, 데크 쪽을 좀 보죠. 자, 데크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오일스텐 작업과 관리 상태 보고 계시고요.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철제 펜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전망이 나오는 겁니다. 네. 자, 이쪽으로 좀 갑니다. 이쪽으로 오면 이쪽은 텃밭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우스도 있고요. 자, 이쪽 그 주택 끝자락, 그리고 하우스 있는 쪽, 태양광 있는 쪽, 이쪽은 바로 앞집과는 조금 겹쳐 있으니까 이 부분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볼까요? 텃밭 공간들은 충분합니다. 고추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건조장을 만들어 두셨군요. 왼쪽에 여기 지하수 관정이 있고요. 여기는 물통이 있습니다. 물통 있고, 여긴 침대처럼 만들어 두셨는데, 여긴 진짜 진짜 시골에, 그죠? 예, 여름철에 만나실 수 있는 원두막 같은 느낌을 주고 있네요. 바로 위엔 태양광 3kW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괜찮죠? 여기가 진짜 전원 생활을 누리시는 그런 공간이 되겠군요. 바베큐도 하시고 고기도 구워 드시고, 여름철에 여기 그냥 모기장 딱 펴놓고 그냥 주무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궁이가 두 개가 있군요. 예. 그리고 뒤편에는 물이 내려가는 배수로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담장도 대나무로 운치 있게 해 두셨고요. 자, 뒤편입니다. 뒤편 이쪽에는 농기구들, 조그마한 것들, 도끼도 있고 곡괭이도 있고 그러네요. 자, 이쪽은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딱 필요한 농사 질 때 필요하시거나 보수하실 때 필요한 여러가지 공구들 이렇게 선반으로 해서 만들어 두고 계십니다. 이 공간도 괜찮네요. 예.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지금 바로 앞에 여러분 자두나무가 있는데요. 이 자두가 두 그루에서 열리는 양이 어마어마하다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다른 지인분들에게 보내드리기도 한다는데, 요 두 친구는 여기 처음 들어오실 때 그때 식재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벌써 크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괜찮네요. 자, 그리고 여긴 정화조가 따로 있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도 문을 열면 이쪽 공간도 차량 쓸 수 있겠군요. 여기도 차를 넣을 수 있나요? 네, 넘이 넣을 수 있겠군요. 자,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공간 안쪽에서 제가 확인해 드릴 겁니다. 보일러도 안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안쪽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뒤편에 우사가 있습니다. 우사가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북쪽에 있기 때문에 저희 집 뒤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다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감나무부터 시작을 해서 대추나무, 아까 보셨죠? 대추나무에 엄청나게 많은 대추가 열려 있었습니다. 자, 감나무도 꽤 많고요. 자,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하시나 봅니다. 이 부추 맞죠? 네, 부추가 보이고요. 자, 데크에 있는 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두신 주택 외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깔끔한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쪽 현관 쪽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신발장, 신발장이 굉장히 뭐랄까요, 묵직해 보입니다. 짙은 컬러의 갈색 계열입니다. 거의 금은색에 가까울 정도로 묵직한 신발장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벽지, 위에도 벽지고요. 밑에 바닥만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실 공간을 지나면 삼연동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통과를 할게요. 자, 통과를 하면 약간의 복도 형태 앞쪽으로 조금 나와야 됩니다. 왼쪽으로 보죠. 왼쪽에 위치를 보시면 거실이 있고요. 그 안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바로 앞에 계단실, 또 제 바로 맞은편에 욕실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오른쪽이 안방이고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안방에도 욕실이 있으니까 1층에 방이 두 개입니다. 방이 둘, 욕실이 둘입니다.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고요. 그 다음 2층에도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방 셋, 욕실이 3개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먼저 왼쪽부터 가보도록 하죠. 여기도 보세요. 그냥 거실로 안 갑니다. 위쪽에 이쁘게 딱 돼 있네요. 딱 들어갑니다. 와, 거실이 꽤 넓네요. 쭉 한 바퀴 돌아보죠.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 주방 쪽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특징들 바로 짚을게요. 일단 거실이 진짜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워낙 집 전체가 연면적도 넓긴 합니다만 1층의 면적이 꽤 넓게 나오고요. 앞쪽에 창호를 보시면 전면에 창이 있고요. 자, 우측으로 약간 각이 져 있습니다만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창이 두 개가 더 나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넓게 앞쪽을 보실 수가 있고 채광도 효과가 좋습니다. 채광도 아주 잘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창호는 KCC의 이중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창틀 있죠? 창틀 주변도 보시면 이렇게 별도의 몰딩, 화려한 꽃 문양의 몰딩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건 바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천정을 좀 보죠. 천정도 가장자리 쪽으로 간접 조명 쭉 들어와 있고요. 몰딩도 일반적인 몰딩보다 조금 더 화려한 몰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등은 LED 등으로 또 돼 있고요. 오른쪽 왼쪽 보죠. 먼저 소파월 4인용 들어가고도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은 TV art wall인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TV는 뭐 큰 대형도 설치될 수 있을 만한 공간 여유가 있고요. 오, 아기자기하게 잘 해두셨네요. 네. 자, 밑에 바닥은요, 강화마루입니다. 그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요게 걸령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여기 이제 집 주인분께서 뵈니까 굉장히 이거 관리를 잘 하시는 그런 성격이신 것 같아요. 꼼꼼하신 성격. 지저분한 거 못 보시는 그런 분들 있죠. 뵈니까 그런 분 같아요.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해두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포인트로 그 포인트로 밑에 검은색의 몰딩이 또 추가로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것도 쭉 해서 되어 있고요. 자, 이 뒤편도 지금 이렇게 의자하고 탁자가 있는데 요게 있는데도 지금 공간이 이렇게 넓은 겁니다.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면적 무조건 넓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주방 쪽 보죠. 주방도 괜찮습니다. 네. 자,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형태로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여기 하이라이트가 하나 기본 들어와 있습니다. 상부, 하부 할 것 없이 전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그리고 지금 이게 컬러가 완전히 흰색은 아닙니다만 깔끔합니다. 그리고 인덕션 취사를 하고 있고요. 후드도 그러고. 자, 관리 상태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그릇들 줄 서 있는 거 한번 보이십니까? 네. 자, 그리고 위에 견과류 뭐 이런 것들 이쪽에도 보시죠. 여러 가지 양념들 다. 자, 이 정도면 이제 집을 얼마나 관리하시는지 이걸로만 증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고요. 개수대도 아주 깔끔합니다. 먼지 하나 없습니다. 냉장고 자리 여기 있고요. 자, 김치 냉장고를 하나 이쪽에다 넣어 놓으셨는데 여기 놓을 데가 없어 여기 넣어두신 건 아니에요. 제가 조금 이따 저쪽에 다용도실을 보여드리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자, 계속해서 보죠. 그리고 보니까 이걸 말씀 안 드렸군요. 자, 이쪽에 지금 선반이 하나, 그 안에 수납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컵이나 이런 것들 쭉 보시면 또 짝맞춤이 쭉 돼 있습니다. 예. 아유, 깔끔해. <laughs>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공간들부터 보여드리고 진행할게요. 자, 그리고 이쪽은 계단실입니다. 계단실. 계단 아래 창고 수납 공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뒤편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맨발로 다녀도 됩니다. 워낙 이렇게 닦고 쓸고 깨끗하게 해두고 계셔서. 자, 여기도 보시죠. 행거를 아예 설치를 해놨습니다. 선반 해놨고요. 여기는 뭐 거의 다용도실이 아니라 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해두고 계십니다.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세탁기 있죠. 자, 그리고 기름 보일러 여기 있습니다. 냄새 나는 거는 여기서 조리할 수 있도록 LPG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이쪽에다가 몇 개씩 더 설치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충분합니다. 냉장고 자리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자, 어우, 진짜 깔끔합니다. 깔끔한 솜씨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가족 욕실이 있는데요. 가족 욕실 보겠습니다. 가족 욕실, 예, 괜찮죠? 좋습니다. 밑에도 보세요. 물을 안 밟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물때 안 끼라는 거죠. 예, 깔끔하게 해두고 계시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하고 이쪽 왼쪽은 제가 잠시 후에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면적이 꽤 넓습니다. 거실만큼이나 넓어요. 주택 전체 면적이 꽤 넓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구조를 다 뽑아 놓은 것 같습니다. 쭉 보죠. 침대가 큰 게 들어와 있는데 이게 싱글 같을 정도로 침대가 커 보이질 않네요. <laughs> 자, 여기도 앞쪽 전망 다 튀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택 본체까지는 앞쪽 전망, 그 옆집과의 전망은 특별히 가릴 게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쪽 침대 헤드 쪽이 일반 집의 거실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만큼 면적이 넓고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는 바로 앞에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별도의 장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정도 면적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에어컨이 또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파우더 공간 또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 먼지가 하나도 안 보이죠? <laughs> 아, 진짜. 제가 본 주택 중에 관리 상태 진짜 몇 손가락 꼽으라고 하면 그 중에 하나 또 꼽을 수 있는 주택을 오늘 제가 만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은 뒤편 멀리 산과 푸른 하늘, 구름이 두둥실 떠가는 구름까지 함께 보입니다. 아, 이쪽이 저는 더 좋은데요. 앞쪽보다. 아, 좋으네요. 벼도 이제 익어가고 있고요. 네.
자, 이쪽에 붙박이장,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안방 욕실이다 보니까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들 다들 요즘 좋아하시죠? 욕조 있고 줄눈 시공 다 돼 있습니다. 전체적인 컬러는 옆에 보셨던, 좀 전 보셨던 작은 욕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컬러 톤은 비슷하고. 자, 그러면 또 저기 앞쪽으로 가서 작은 방 하나 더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쭉 갑니다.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어우, 눈부실 정도로 핑크핑크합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방이네요. 자, 위쪽에도 골드형 컬러를 띤 몰딩들 창틀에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책상, 서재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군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책상을 빼고, 아니요, 이대로 놔둔 상태에서 침대 같은 걸 넣으셔도 되겠고요. 공간은 뭐 넉넉합니다. 방 크기가 큼지막합니다. 자, 이 정도면 뭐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여기 앉아 계시면서 이 창문 열고 이렇게 앞쪽 쫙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거, 이것도 책 읽으시고 아주 좋습니다. 관리 상태들 좋은데요. 만일에 여러분들 진짜 들어오셔서 뭔가를 해보고자 하신다면 뭐 바꾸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만 벽지를 한번 오래됐으니까 한번 교체해 보시는 거, 그 외에는 손 대실 거 하나도 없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자, 여기가 이제 2층 공간인데요. 2층 공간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우 폭도 괜찮고요. 높이도 괜찮고 계단도 반질반질 윤기가 <laughs> 네, 잘 흐릅니다. 이렇게 돌아 올라가면 2층에 거실 겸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죠. 와, 자, 여러분들 한번 쭉 제가 한번 돌아봐 드릴게요. 보세요. 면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정도면 뭐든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뭐든 하실 수 있고요. 창도 자, 우측으로 쭉 해서 많이 나와 있습니다. 2층이니까 뭐 막힐 건 당연히 없을 거고요. 쭉쭉 해서 멀리까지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멀리까지 전망도 잘 나오고요. 자, 이쪽에는 또 수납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마련이 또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수납들 다 하시면 되겠고, 중간에 기둥이 하나 있습니다만 요건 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죠. 여기도 또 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책장하고 있고, 여기 특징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미니 개수대가 하나 있습니다. 간단한 거는 그냥 여기서 씻고 뭔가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2층 욕실이죠. 아래쪽 안 내려가셔도 되게끔 오늘 주택에 총 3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자, 됐습니까? 요렇게. 네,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자, 그럼 내려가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거실에서 주방 쪽 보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순천에 자그마한 농촌마을 뒤편, 거의 뒤편에 위치를 하고요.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입니다. 정원도 그러고요. 집 내부도 그러고 먼지 하나 티끌 하나 보기 힘들 정도로 관리를 해두고 계십니다. 일단 면적이 꽤 넓죠. 방도 1층에 둘, 2층은 거의 거실이 또 하나 있을 정도로 넓은 또 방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깔끔하고요. 들어오실 때 다른 거 손보실 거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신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매력 있으니까요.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이쁜 전원주택 그리고 펜션, 카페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이렇게 또 이쁘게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이쁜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